지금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바다거북도 이런 것까지 배에서 나오나 싶을 정도로 다양하고 많은 플라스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버린 쓰레기도 저기 어딘가로 바다로 가서 거북이가 먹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되는 측면들이 많죠. 종래에는 인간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국립해양생물자원관에서 해양보호생물들의 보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김일훈 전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배갑 직선 길이 62.5, 직선 너비 53.4. 폐사한 상태로 발견되는 거북이들이에요. 그래서 그물에 걸려가지고 죽든 아니면 죽어서 해안가에 떠밀려 오든 그 거북이가 발견되면 어떤 이유로 얘가 죽었는지 그런 것들을 밝혀내면 나중에 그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뭔가 조치를 할 수 있는 거죠. 푸른 바다 거북이랑 붉은 바다 거북이라고 하는 종 차이도 있고 발견된 지역도 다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떤 지역을 또 중심적으로 보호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쌓아가고 있어요.
예, 긁힌 정도들 이런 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표피에 기생충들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피부 비늘이 잘 붙어있는 단계가 2단계가 되겠습니다.
얘는 저는 3단계로 보겠습니다.
네, 그럼 부패도 3으로 기록해 주세요.
경북 포항에서 해상에서 표류한 상태, 그러니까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상태로 발견이 됐어요. 어민들이 어업 활동하면서 그름을 회수할 때 거북이가 걸리면 이제 바다로 이제 버린다? 네, 보내준다? 이런 애들이 이제 둥둥 떠다니다 발견되는데, 부검을 해보면 익사소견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원인들을 또 수의사님들이 찾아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가지고 여기 앞까지 가면 돼요.
천천히 하십시오, 원장님.
안에 장이 부풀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아요.
예. 여기서 여기까지 가요. 여기로 이렇게 따라오세요.
일단은 부검을 하는 이유는 그 사인을 이제 밝히기 위해서이고요. 보통은 좀 인위적인 요인에 의한 폐사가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 다양한 부표로 쓰고 있는 스티로폴 조각들도 굉장히 장을 막을 정도로 되게 많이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흔히 먹는 그런 사탕 껍데기, 그다음에 라면 봉지, 생수 라벨, 뚜껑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서 특히 일회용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저희도 되게 놀라고 있습니다.
그냥 까만색 비닐, 잘린 초록색 노끈 하나, 그리고 뭉툭하게 잘린 밧줄 15cm짜리 하나. 같은 밧줄 같아요.
대신 약간 검은색 진흙
밧줄 같아요.
이거랑 같은 건데 같이 먹었어.
같은 게 이렇게 쫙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착색된 느낌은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거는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이게 흰색 로프인가 봐.
게장 시작부로부터 310cm에.
4cm 너비의 비닐봉투가 보입니다.
이런 플라스틱 중에 일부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장기에 막힌다거나 이게 순환이 안 되게 막힌다거나, 아니면 이런 것 중에 날카로운 플라스틱 조각이 장기에 구멍을 뚫는다거나 아니면 장기 벽을 긁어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북이가 폐사에 이를 수도 있죠. 상당히 많은 수의 해양 쓰레기를 제거하는 그런 사업들도 있고 노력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해서 제거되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쌓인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이고요. 우리가 아쿠아리움에서 인공증식 같은 거를 해서 새끼들을 이렇게 키우는데 걔네들을 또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개체들 중에 하나가 11일 만에 제주도에서 출발해가지고 부산에서 11일 만에 죽어서 발견된 케이스가 있었어요. 걔가 11일 동안 겨우 제주도에서 부산 오면서 플라스틱 쓰레기가 그때 228조각 정도 나왔어요. 제주도에서 부산까지 오는 길에 이 길에 그만큼의 플라스틱을 만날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이 조금, 얘네들은 엄청난 고통에 휩싸였을 텐데 그런 것들이 좀 안타까운 케이스들은 많이 있었죠. 홍수가 나면은 육상에 있는 나무, 죽은 나무들도 떠밀려서 바다에 가면 그것도 다 해양 쓰레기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다 자연적인 현상으로 분해되고 점차 소비되면서 사라지는데, 플라스틱만은 쉽게 이게 제거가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플라스틱만 해양 환경에 계속 남게 되고, 그래서 해양 쓰레기의 75% 정도를 플라스틱이 차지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스스로도 그런 거를 좀 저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아니면 정책 결정자들이 이 일에 조금 더 우선순위를 둘 수 있게끔 뭔가 영향력 있는 이야기들을 점차 늘려나간다면 인간이 그것들을 조금 더 해소하는데 더 힘이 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